저는 그 서연이 그 뭐야 그 이제 정의가 이게 정지 이제 정지가 되고 나서 우는 장면이 있는데 그, 그 씬을 배우분들이 제일 부담스러워 하셨던 것 같아요. 김현주 배우님도 몸이 막 안 움직이는데 막 자기 딸 얘기를 해야 되고, 강수연 선배님도 그거를 이제 엄마를 정지시키고 나서 또 막 감정 연기를 해야 되는데, 그걸 가지고 강수연 선배님 며칠 전부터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 얘기를 되게 많이 하셨었고, 사실은 이제 현장에서도 제가 일종의 좀 플랜을 좀 얘기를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좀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막 이렇게 이제 한번 시원하게 한번 질러주시면 우리가 사운드를 뮤트하고 이렇게 그 그림만 좀 담았으면 좋겠는데 그런 얘기도 좀 하고요. 그랬는데 강수연 선배님이 아 이게 자기가 이게 소리 지르는 걸 잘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래도 그냥 한번 해봐 주세요라고 얘기했는데 뭐 영상에 담겼지만은 막 여기 핏줄부터 시작해가지고 와 이게 저는 진짜 너무 소름이었어요 그때. 너무 본인의 어떤 그 진짜 어떻게 보면 좀 작은 체구에서 나오는 그냥 에너지 그런 것들이 굉장히 그냥 음 듣고 오히려 저는 그게 저희 사운드를 같이 들으니까 더 그게 이제 사실 또 현장에도 있고 그런데 그거를 이제 관객한테도 딜리버리 하는 거는 또 다른 방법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어요. 오히려 그거를 사운드 같은 거를 보여주지 않고 그냥 그림만 보여주는 게 훨씬 그 내면을 더 읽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가지고 뭐 그런 거 사운드를 좀 덜어내기도 하고, 근데 그때 되게 좀 음, 되게 소름 끼치고 놀랐던 것 같습니다.
혹시 추가로 말씀하시고 싶은 장면들 있으세요?
어, 장면보다도 이제 배우가 물론 연기를 잘 해야 되겠지만 선배님은 그거 이상으로 어른으로서 저희에게 보여주시는 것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특히 그때 코로나 인원 제한이 있어서 저희가 이제 쫑파티도 제대로 못했는데 팀별로 인원을 맞춰서 어, 고기도 사주시고 하셨어요. 그냥 헤어지기가 아쉬우셨던 것 같아요. 어, 물론 뭐 돈이 있으면 할 수 있는 뭐 가벼운 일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진짜 그런 거는 참 어른이고 마음이 있지 않으면 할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때 선배님 그 모습을 보고 아, 역시 강수연 대배우 정말 좋은 어른이시다 이런 생각했던 것 같아요.